음, 안녕하세요. 또 왔습니다. 그 두부면 파스타를 하는데 그걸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어, 저희 리자님이, 관리자님이 그때 해가지고 오셔갖고 저희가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. 그래서 무슨, 그래서 오늘은 그 리자님이 하라는 대로 제가 한번 시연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
재료는요.
물 오십 밀리리터에다가 까나리 액젓 한 작은 술하고 그 다음에 연두 한, 한 작은 술씩.
네, 오십 밀리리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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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두 한 작은.
오케이.
네. 보면 얇은 것도 가능하시고 넓은 것도 가능하신데 오늘 요번에는 넓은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
넓은 두부면
네. 한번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요.
음, 헹궈서 물기를 그냥 털었어요.
그 다음에는 팬을 달궈주시고,
음. 올리브유를 어, 지금 열 숟갈을 다 넣어요.
네.
음. 양파하고 마늘 다 넣어요.
네.
마늘을 넣고, 자, 이렇게 냄비가 이거를 어, 냄비에 따라서 시간이 좀 달라지긴 할 텐데 이게 지금 그 caramelizing 좀 시킨 거거든요. 이렇게 되면 양파 맛이 완전 달라지지. 새우는 몇 마리예요?
그 몇 마리는 모르겠고 삼백 그램이라고 나와 있어요.
삼백 그램이에요. 페페론치노는 좀 칼칼하게 먹는 사람은 부셔 넣어도 되고, 그 다음에 건져낼 사람은 그냥 덩어리로 넣을게요.
그렇죠. 네. 네. 아, 월계수잎을 넣고, 그 다음에 소금 간을 그냥 위에다가 그냥, 네, 살짝만.
월계수잎을 넣을까요? 자, 살짝 했어요. 자, 이렇게 해갖고 뚜껑을 덮어 놓을게요. 불은 내가 아까 양파 탈까봐 좀 낮췄다가 좀 다시 좀 올리면 되죠.
네.
지금 이거를 두 가지 버전으로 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마지막에 이걸 안 넣고 이, 이 바질로 해서 먹고 싶을 때는 이 바질 넣을 때는 이 똑같이 오십 그램 물만 넣고 간, 이게 간이 있기 때문에 어, 약, 저기 연두하고 까나리는 안 넣는. 자, 그럼 새우가 겉면이 이렇게 익혀지거든요. 그럼 여기다가 어, 바질 홀, 어, 이거 건, 건 바질이에요.
네.
그거 넣고, 이거 생바질 잎 좀 넣으면 좋겠다.
네, 네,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.
생바질 잎 좀, 아, 생바질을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까나리하고 연두하고 일 스몰씩, 까나, 연두 없으면, 연두가 없으면, 어, 까나리를 이 small tea 넣으세요.
네.
두부면을 넣어서 여기 이제 잘 버무려지도록 하면 되겠네요.
간은 개인 기호시니까, 네, 여기다 이제 소금하고 후추만 조금 더 뿌리신다거나.
음, 소금, 음, 음, 후추 조금.
네, 제가 바질 잎을, 네,
바질 잎을 이렇게 올려야 돼요. 그래서 파란 바질 잎이 있을 때, 자, 이렇게 하면은 끝났습니다.
그래서 사진으로.
이번에는 아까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어, 그 물 오십 밀리리터, 아까 오십 밀리리터에 그 까나리하고 우리가 연두 넣었던 거 한, 한 티스푼씩 넣는 걸 다 빼고, 어, 소금 간도 뺐어요. 빼고 나서 바질 페스토를 백 밀리그램, 어, 어, 최겸님 걸 그걸 썼는데, 어, 바질 페스토 두 봉지, 두 봉지를 넣어서 이렇게 버무렸어요. 이거는 도시락으로 싸갖고 다니기 아주 좋아요. 식어도 그대로라서 이거는 도시락용으로 아주 좋은.